네, 안녕하세요. 하이닥이 간다 아나운서 조아라입니다. 오늘은 편욱범 교수님을 모셨는데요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정말 모시기 어려운 분이 오늘 시간을 내주셨습니다. 안녕하세요. <laughs> 네, 오늘 고혈압에 대해서 정말 자세하게 말씀을 해주신다고 합니다. 고혈압은 젊은 분들은 좀 안 걸리는 걸로 유명하잖아요. 근데 제 주위에서도 고혈압을 관리하시는 분들, 젊은 시절부터 관리하시는 분들이 꾸준히 늘어나고 있더라고요.
아, 예.
젊은 분들도 고혈압에 걸릴 가능성이 커지고 있는 건가요?
사실 젊은 사람들의 고혈압은 뭐 더 증가했다든가 이렇게 보지는 않고 기존에 있었는데 너무나 무관심하게 지냈던 게 사실은 큰일입니다.
네네.
그래서 젊은 사람들이 과연 그런 왜 고혈압에 걸릴까?
네네.
뭐 나이도 젊은데 되게 이제 가족력이 있습니다.
네. 아,
그리고 요즘 젊은 사람들 생활 보면 뭐 스트레스도 많고 운동도 안 하고 또 사실은 이제 비만도 좀 많이 늘어났죠. 그다음에 그 좀 외식을 많이 하면서 짜게 먹는 것도 많고 뭐 이런 것들이 아마도 젊은 사람들의 고혈압이 꾸준하게 생기고 있는데 지금까지는 너무 무관심하게 지냈다라는 게 사실은 큰 이슈고, 또 젊은 사람들은 특징적으로 이제 우리가 혈압을 위의 혈압과 낮은 혈압 이렇게 따지고 본다면 밑에 혈압이 높은 게 특징이에요.
네.
그래서 위의 혈압만 가지고 별로 안 높은데?
네네네.
라고 생각하는 건 아닙니다.
그럼 젊은 고혈압 환자가 더 주의할 점이 더 있을까요?
사실은 이제 젊어서 걸리니까, 우리가 오래 사는데 젊어서 걸리니까 고혈압이 있는 기간이 길겠죠.
네.
그 다음에 이제 말씀하신 대로 대수롭지 않게 여긴다는 건데 실제적으로는 대수롭다라는 겁니다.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젊은 사람들이 고혈압을 관리 잘해서 건강하고 오래 살아야 되는데 고혈압인지도 잘 모르고 또 고혈압으로 얘기를 들어도 잘 치료도 안 하고 또 치료한들 또 주위에서 뭐 젊은 사람들 왜 고혈압 약 먹냐 이런 얘기를 들으면서 자꾸 끊어버리기도 하고 이제 이런 것들이 문제입니다.
맞아요.
그래서 저희는 좀 젊은 사람들이 잘 관리를 해서 뭐 우리가 얼마나 살지는 모르지만 하늘에서 받은 삶만큼 살면서 건강하게 잘 살게 하는 게 아무래도 고혈압을 잘 관리해야 될 이유가 있다라고 이렇게 보는 거죠.
네. 네. 그러면은 관념 자체를 바꿔야겠네요. 젊은 사람들도 정말 고혈압에 대해 관심을 가지고 꾸준히 그리고 하늘에서 주신 그리고 건강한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.
물론입니다. 물론이죠. 네.
그러면 젊은 사람들이 또 더 많이 관리를 해야 된다고 하시는데 젊은 사람들이 관리를 꾸준히 하면 완치가 될 수 있을까요? 고혈압은?
고혈압은 근본적으로 치료를 해서 완치시키는 병은 아니고요. 혈압을 꾸준하게 관리해서 우리가 고혈압이라고 하는 병으로부터 생길 수 있는 여러 가지 합병증을 예방하는 게 고혈압 관리의 기본 원칙입니다.
네.
그래서 이제 뭐 고혈압을 관리하려면 운동이라든가 뭐 식이요법을 꾸준하게 해야 되고, 이제 그럼으로써 우리가 얻는 효과라고 하는 거는 뭐 우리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피가 안 가는 곳이 없으니까 뭐 뇌, 눈, 콩팥, 심장 중요한 이런 장기들을 우리가 잘 관리할 수 있고, 그럼으로써 이제 우리가 모두가 다 원하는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것들, 이런 것들을 지킬 수 있는 거죠.
고혈압을 관리하는 게 온 몸에 관심을 가지자고 말씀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.
물론입니다.
네, 오늘 편욱범 교수님께서 고혈압에 그리고 젊은 사람들도 고혈압에 관심을 가지고 몸에 관심을 가지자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. 다음 시간에는요, 가정혈압을 재는 방법을 자세하게 말씀을 해주실 겁니다. 오늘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